네, 바꿔서 해볼게요. 나는 왜 살아가나요? 네, 잘했어요. 네, 우리는 위의 것을 찾기 위해서 살아간다고 오늘 말씀을 나눌 거예요. 위의 것을 찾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강사님이 지난주에 와서 교사 지난주 아니었던 것 같고 인사드릴 때 선생님들께 강도사님이 원래는 교회에서 이렇게 사역을 우리 아버지는, 강사님 아버지는 시키고 싶어 하셨지만 강사님은 나는 사역자로서 자격이 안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을 해서 무슨 일을 하고 싶었다라고 했냐 하면 꽃제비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고 싶어 했다고 얘기를 했어요. 들은 친구 있나요 혹시? 고마워요. 네, 선생님들이랑 같이 있었나 봐요. 그런데 꽃제비가 어떤 친구인지 아는 친구. 네, 꽃제비 어떤, 자, 꽃제비는 두 명밖에 없나요? 꽃제비 어느 나라 사람, 어느 나라 친구들일까요? 맞아요. 북한 친구예요. 북한 친구. 북한 친구인데 부모도 잃어버리고 그리고 먹을 것도 없고 그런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중국으로 탈북한 친구들을 중국으로 이렇게 북한을 도망쳐 나온 친구들을 강사님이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강사님의 어머니가 그렇게 하기보다 일단은 신학을 제대로 준비해서 복음을 들고 갈 수 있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말씀과 너 아버지한테 그러면 안 돼! 라고 <laughs> 하시는 말씀 때문에 이렇게 계획을 수정해서 온 게 여기까지 와버렸어요. 네. 그런데 꽃제비가 어떤 친구들인지 한번 강사님이 영상을 준비했는데 보기를 원해요. 네. 영상을, 네. 여기는 북한일 거예요 아마도. 그런데 여기 지금 마이너스 20도예요. 마이너스 20도. 마이너스 20도가 얼마나 추운지. 네, 영하 20도예요. 영하 20도. 자고 있어요. 주택가 인근이니까 집이 없으니까 밖에서 자는 거예요. 자, 지금 소리를 지르고 있어요. 소리를 지르는데 너무 추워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잠을 청해도 잠을 잘 잘 수가 없고, 너 집이 없니? 말도 잘 못하고 너무 추워서 입이 얼어서 배도 고프고 먹지도 못하고, 네. 너무 추워서 신음소리만 내는 거예요. 자, 여기 있지 말고 네, 집에 가라. 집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으니까 거기서 자겠죠, 그죠?
자, 이제 낮이 밝아서 또 꽃제비 애들한테 다가갔어요. 얘들아, 너희들 중에 일해줄 사람 없니? 우리가 재워주고 먹여주고 할게. 그러니까 무슨 일이요? 라고 물어봐요. 목소리도 잘 안 나와요, 애들이. 너희 나무 베고 나르는 일 할 줄 알아? 그러니까 나 팔이 없어서 나무를 못해요 라고 하니까 팔이 없니? 내 기차에. 네. 꽃제비 아이들은 추워서 선로에 이렇게 그나마 빛이 비추고 이러면 거기서 누워서 따뜻하게 하려고 그렇게 한대요. 기차에 잘렸대요. 너 이름이 뭐라고 했던가? 힘이 없어서 말이 잘 안 나. 잘 안 들리죠, 그죠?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볼게요. 네. 우리 친구들이 볼 때는 볼이 통통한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볼이 퉁퉁하고 배가 붓고 이런 게 애들이 잘 먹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뭔가 이상한 걸 주워 먹고 이래서 몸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강사님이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꽃제비에 대해서 이렇게 꽃제비가 이런 아이들이야 라는 것을 알려주려고 우리 친구들 또래 아이들 그리고 또래보다 더 어린 아이들도 많아요. 그런데 그 친구들 중에는 심지어 어머니가 뭐 중국에 가서 우리 친구들 같은 친구들을 애기로 데리고 있으니까 뭔가 좀 얻어가지고 오려고 그렇게 갔다가 인신매매 당해서 잡혀간 엄마들도 있고, 그리고 또 아빠는 너무 힘드니까 심지어 애기가 보는 앞에서 그렇게 삶을 놓아버리는 그런 애들도 있고, 그걸 다 기억한다는 거예요, 7살짜리가. 그래서 강사님 엄청 마음이 아팠는데, 자, 어떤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을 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마음이 아파요? 괜찮아요? 마음이 아파요, 그죠? 그리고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줬으면 좋겠다 싶어요? 아니면은 그대로 살아도 될 것 같아요? 도와줬으면 좋겠다 싶어요. 맞아요. 이 친구들은 그러면은 누가 음식을 주잖아요. 그러면 그 음식을 마음 편하게 자기 혼자 먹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누가 뺏어갈까 봐 그것도 숨겨서 몰래 야금야금 숨겨놓고 먹어야 될까요? 맞아요. 숨겨놓고 먹어야 돼요. 심지어 그것을 잘 지키지도 못하고 어리면은 또 다른 꽃제비들이 와서 때려서 가져가고, 그러니까 꽃제비 친구들은 자기의 안전도 보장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 꽃제비 친구에게 그런 거지와 같은, 거지라고 얘기하면 우리 친구들 어감이 조금 상할 수도 있지만 상태가 그러니까 상황이 너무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렇게 어려운 아이에게 한날은 어떤 사람이 찾아왔어요. 자, 누군 것 같아요? 다윗? 네, <laughs> 다윗. 누군 것 같아요? 네. 그냥 신분을 얘기해 주세요. 네, 맞아요. 왕이 찾아왔어요. 자, 왕이 찾아와서 갑자기 뭐라고 하냐면 너 이름이 뭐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저는 어렸을 때 어머니도 없고 그냥 잘 기억도 나지 않을 때부터 이렇게 살아서 전 이름이 뭔지도 몰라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심지어 아까 팔이 잘린 친구나 아니면은 추우면 어떻게 되냐면 발이 계속 얼고 얼고 이러면 동상을 입거든요. 그럼 발을 디디기도 힘들어요. 발을 못 쓰게 되고 팔을 못 쓰게 되고 이런 친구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팔이 없거나 발을 쓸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왕이 오셔서 뭐라고 하냐면 너 이제부터 내 아들 해라. 너 이제부터 내 딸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도 걱정하지 않아도 돼. 내가 너를 기쁨이라고 이름을 지어줄게. 넌 이제부터 기쁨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고, 그리고 집에 데리고 가셔서 진짜 아들처럼 진짜 딸처럼 그렇게 진짜 딸로 삼아주시는 거예요. 자, 좋아요? 싫을 것 같아요? 좋아요. 맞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조금이라도 싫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이 거지였던 친구는 무엇이 되었죠? 맞아요. 왕자가 되었어요. 왕자가 되었어요. 자, 그런데 왕자가 되어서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을 수 있고 따뜻한 곳에서 아까 그 꽃제비처럼 막 신음하면서 막 소리 지르면서 너무 힘들어서 그렇게 배고파서 자는 게 아니라 먹고 싶을 때는 먹을 수 있고 자고 싶을 때는 편하게 잘 수 있고, 심지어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빼앗길 걱정도 안 해도 돼요. 심지어 그거는 별로 중요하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다음에 가서 요리사한테 만들어 달라고 하면 되니까. 요리사 아저씨, 어제 먹었던 그거 맛있던데 그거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신분이 변화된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는 꽃제비였을 때의 그 상황, 그때의 모습을 그대로 불쑥불쑥 그 모습이 드러났을까요? 아니면은 왕자로 신분이 변화가 되어서 항상 왕자처럼 그렇게 근엄하게 살았을까요? 아니면은 그 꽃제비의 모습, 거지의 모습이 남아 있었을까요? 남아 있어요. 맞아요. 남아 있었어요. 예전에 그렇게 먹을 것 막 개걸스럽게 먹거나 아니면은 막 풍족한데도 불구하고 빼앗기기 싫어한다거나 마음이 좀 좁아지고 쉽게 실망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이런 모습이 그대로 남아 있었어요. 자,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왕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품을 자꾸자꾸 떠나가는 그런 왕의 자녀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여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너의 생명을 대신하리니. 아멘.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고 너는 왕의 자녀야, 너는 이제부터 나의 백성이야, 나의 아들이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포해 주시고 실제로 그렇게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모든 것들을 채워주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수시로 떠나고 하나님께 반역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래도 너는 보배롭고 존귀해, 내 눈에 사랑스러워. 그렇기 때문에 너가 나를 떠나가기도 하고 심지어 거지였던 그 모습 그대로 행할 때에도 내가 너를 대신해서 사람들을 내어줄게. 그리고 백성들이 너의 생명을 대신해서 너가 그 거지와 또 같았기 때문에 네, 제가 제일 마지막 그거를 눌렀던 것 같아요. 그 다음 화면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그때 거지와 같은 모습을 가졌기 때문에 너는 이제 왕좌에서 내려와야 돼. 너 그렇게 하면은 안 되겠어. 너는 이제 왕자 취소야, 공주 취소야 하지 않고 값비싼 대가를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심지어 누가 와서, 심지어 사탄이 와서, 아니면 친구가 와서 야, 너 꽃제비였던 거 내가 기억하고 있어. 너 다시 꽃제비로 내려와야 돼.
먹을 것을 빼앗고 그리고 또 때렸던 사람이 와서 야, 너 지금 왕자 자리에 있는데 너 내가 다시 거지로 만들어 버릴 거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때에도 너 왕의 눈에 보시기에 좋지 않은 일 했지? 나 다 기억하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너는 더 이상 왕자가 아니야 라고 말을 할 때에도 값비싼 대가를 치러주셨기 때문에 그 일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왜 그렇게 진짜 우리에게 값비싼 대가를 치러주셨는지를 행복한 왕자 동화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보기를 원해요. 자,
어느 도시에 행복한 왕자의 동상이 서 있었어요. 몸은 순금으로 얇게 덮여 있고 눈은 반짝이는 사파이어. 허리에 찬 칼에는 빨간 보석이 박혀 있었지요. 행복한 왕자는 높은 기둥 위에 서서 온 마을을 지키듯 내려다보았어요. 찬바람이 부는 어느 날 밤 제비 한 마리가 이 마을로 날아들었어요. 다른 제비들은 모두 따뜻한 남쪽 나라로 날아갔는데 혼자 뒤처지고 만 거예요. 오늘 밤은 이 마을에서 자야겠다. 아이, 피곤해. 제비는 행복한 왕자의 발 사이에 내려앉아 날개를 접었어요. 그때 제비의 날개 위로 빗방울이 툭 떨어졌어요. 비가 오나? 별이 저렇게 반짝이는데? 위를 올려다보니 행복한 왕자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했어요. 빗방울이 아니고 눈물이었구나. 왕자님, 울지 마세요. 무슨 일 때문에 그러세요? 제비야, 나는 살아있는 동안 행복한 왕자였단다. 그런데 이렇게 동상이 되어 내려다보니 불쌍한 사람들이 너무 많구나. 저기 저 조그만 집에 사는 아이는 아파 누워있는데 오렌지를 먹고 싶어해. 그렇지만 너무 가난해서 오렌지를 살 수가 없어. 제비야, 부탁이야. 내 칼자루에 박힌 보석을 떼어 저 집에 가져다 주지 않겠니? 제비는 보석을 물고 아이의 집으로 날아갔어요. 아이는 아파서 침대에서 뒤척이고 병 간호를 하던 엄마는 피곤해서 깜빡 잠이 들었어요. 제비는 탁자에 놓여있는 골무 위에 빨간 보석을 내려놓았어요. 제비야, 고마워. 이제 날씨가 많이 쌀쌀하지? 제비가 돌아오자 행복한 왕자가 고마워하며 말했어요. 네, 많이 추워졌어요. 하지만 좋은 일을 하고 와서인지 마음이 따뜻해요.
이튿날 제비는 따뜻한 남쪽 나라로 떠나기 위해 작별 인사를 했어요. 왕자님, 저는 가야 해요. 안녕히 계세요. 제비야, 한 번만 더 내 부탁을 들어줘. 저 광장에 성냥팔이 소녀가 울고 있어. 성냥을 물에 빠뜨렸거든. 돈을 못 벌어가면 아빠에게 매를 맞을 거야. 내 눈에 박힌 나머지 사파이어를 저 성냥팔이 소녀에게 가져다 주렴. 제비는 행복한 왕자의 하나 남은 눈마저 뽑아 성냥팔이 소녀의 손바닥에 떨어뜨려 주었어요. 흐느끼던 성냥팔이 소녀는 사파이어를 보고 울음을 뚝 그쳤어요. 어머, 이건 값진 보석 같아. 집에 가져가면 아빠 기뻐하실 거야. 성냥팔이 소녀는 날아갈 듯 집을 향해 달려갔어요. 왕자님, 성냥팔이 소녀가 기뻐하며 집으로 갔어요. 제비야, 고마워. 자, 이제 빨리 남쪽 나라로 떠나렴. 저는 이제 남쪽으로 가지 않기로 했어요. 여기 남아서 왕자님의 눈이 되어드릴게요. 제비는 떠나지 않았어요. 이튿날부터 제비는 행복한 왕자의 어깨에 앉아 세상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며 보고 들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제비야, 네가 다 말해주어서 눈이 없어도 내 눈으로 직접 본 것 같구나. 제비는 떠나지 않고 날마다 마을 소식을 전했어요. 제비가 불쌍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할 때마다 행복한 왕자가 말했어요. 제비야, 내 몸에 덮여있는 금박을 조금씩 벗겨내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오렴. 제비는 왕자가 시키는 대로 했고 행복한 왕자의 몸은 점점 보기 흉한 잿빛으로 변해갔지요. 찬바람이 싱싱 휘몰아쳤어요. 함박눈도 소리 없이 내렸어였어요. 따뜻한 곳에서 살아야 하는 제비는 차가운 겨울바람을 견디지 못했지요. 어느 날 약해질 대로 약해진 제비는 행복한 왕자에게 입맞춤을 했어요. 착한 왕자님, 안녕히. 제비는 행복한 왕자의 발등에 떨어져 숨을 거두었어요. 바로 그때 행복한 왕자의 가슴 속에서 무언가 쩍 하고 갈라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납으로 된 심장이 두 조각으로 갈라지는 소리였어요. 이튿날 광장에 모인 사람들이 보기 흉한 동상을 끌어내려 뜨거운 불 속에 넣었어요. 그런데 다른 것은 다 녹아도 깨어진 심장만은 녹지 않았어요. 참 이상하다. 아무리 불을 떼도 동상의 심장이 녹지 않아.
어느 날 하나님이 천사에게 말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 두 가지만 가지고 오너라. 천사는 아름다운 것 두 가지를 찾아 온 마을을 돌아다녔어요. 천사는 행복한 왕자의 깨어진 심장과 죽은 제비를 하나님 앞에 내놓았어요. 잘 찾았구나. 제비는 천국의 동산에서 영원히 노래하며 살게 하고 행복한 왕자도 천국에서 언제까지나 행복하게 살도록 해주어라. 하나님은 기쁜 얼굴로 말씀하셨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됩니다. 네, 재밌어요? <laughs> 네, 알림 설정, 구독, 네, 안 해도 되고. 네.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는 자를 죄로 삼으신 것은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수시로 범죄하는 우리를 위해서 죄로 삼아주신 것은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아무 무엇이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끊을 수 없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로 넘어와서 우리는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데 하나님의 의로운 옷을 입혀주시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사망의 권세 안에 그냥 끝나는 것처럼 그렇게 죽임을 당하셨지만 부활 승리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의를, 하나님의 깨끗한 옷을 넘겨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를 빼앗기지 않아요. 자, 아멘, 아멘. 빼앗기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할렐루야. 네, 우리의 시민권은 더워요. 전사님, 아니 강사님도 땀을 많이 흘려서 평상시에 막 이렇게 쩔어 있는 걸 많이 볼 거예요, 이제부터는. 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대요. 하늘에. 변하지 않는데요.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이럴 수가 있어요. 그래? 나 이제 왕자야. 신분이 변하지 않는다고? 그러면 이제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네. 이제 내 마음대로 그 거지였던 때와 같이 다시 거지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마음대로 악을 행하고 그리고 또 죽으면 그냥 하늘에 올라갈 거기 때문에 시민권은 바뀌지 않는다고 하니까 그렇게 살아도 되겠네 라고 생각하는 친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사람은 다 완악해서 그렇게 난 주의 자녀면 괜찮아 하고 뻔뻔해지기가 쉬워요. 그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 자기의 거짓 모습으로 살 때 행하였던 것들, 싸우고 싸우고 괴롭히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리고 또 편을 나누고 이런 것들을 다시금 행하고 그리고 또 못살게 굴고 그런 일들이 오히려 그것이 지옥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불구하고 지옥의 모습처럼 살아가기가 쉽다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처럼 잘 살고 있나요? 네. 강도사님도 수시로 강도사님의 모습을 보면 아, 하나님의 자녀인데 왜 이럴까? 왜 강사님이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나중에 보면 모르게 하겠지만 <laughs> 네, 우리 선생님들은 어떻게 조금씩 보면 알겠지만 네, 소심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네, 그러면은 보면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만큼 받았는데 마음이 요만한 것 같아, 이럴 때가 있어요. 자, 그런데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아멘. 어디의 것을 찾아야 된다고요? 위의 것을 찾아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예수님처럼 우리가 신분의 변화를 입었으면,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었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닮고 천국과 같이 그렇게 다른 친구도 천국으로 만들어주고 나의 마음도 천국이 되어야 돼. 나의 마음이 성전이 되어야 돼. 이렇게 위의 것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서야 우리는 누구를 볼 수 있냐면 같이 밑에 검은 글씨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 거기서 누구를 만날 수 있냐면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내 마음을 성전 삼고 계시는 예수님을 어디서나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거기가 천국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그리고 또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우리가 이제 왕자처럼 빨간 글씨 읽어볼게요. 시작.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어야 된대요. 자, 의로운 하나님의 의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의로 옷 입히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내어주신 것 같이 우리가 이제 예수님처럼, 그 행복한 왕자처럼, 긍휼이 무슨 말이냐면 불쌍히 여기는 거거든요. 불쌍히 여겨주고 자비를 베풀어주고 겸손하게, 나는 왕자니까, 이미 왕자니까 겸손하게, 그리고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다른 사람을, 형제를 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세 가지로 나타나는데, 자, 우리 친구들 글을 많이 읽죠? 빨간 거 세 개 읽어볼게요. 서로 용납하며 피차 용서하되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강사님이 준비한 말씀이 길어서 1부 때는 이 앞에 것까지만 했는데 조금만 더 할게요. 괜찮아요? 덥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불쑥불쑥 거지와 같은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너는 왕좌에서 잡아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또 말씀하세요. 강사님 읽어줄게요. 우리가 빚진 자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잖아. 그러니까 육신에게 져서 거지로 살던 모습 그대로 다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거지의 모습처럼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지만, 자, 빨간 글씨 영으로서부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아멘. 하나님의 영은 우리를 그렇게 살 수 있는 데까지 힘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진짜 왕의 자녀의 모습과도 같이 살게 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때서야 우리는 하나님을 진짜 영화롭게 할 수 있어요. 우리의 지금 모습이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계속적으로 변화시켜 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아멘. 네. 그때 하나님께서는 야, 잘했다. 너 그렇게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옛날 모습이랑 많이 변했네. 나의 모습을 닮아가고 있는 것 같아 라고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우리 친구들 되길 원합니다.